민서 누나 언제 오냐고. 민서 누나 근데 이제 제가 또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슈가 좀 생겼어요, 여러분들. 누나가 접촉사고가 당해가지고 어 이제 누나 몸은 괜찮은데 이 처리를 하느라 오늘 못 올 수도 있어. 그래서 어, 안 올려. 어, 됐다! 됐다! 골! 나이스! 정우영 선수의 골! 야! 이거지! 아빠, 아빠, 아빠! 아, 이거 무섭다. 어, 저 편하게 피자 먹으려 했는데 이거 잠깐만. 안 돼! 아, 잠깐만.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가자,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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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했어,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 어, 야, 이거 어떻게 먹냐? 야, 이거 그쪽에서 어떻게 막아, 이거를. 이 키퍼 막기 힘들어, 이거 진짜. 막, 그래도 손으로 막기 했는데, 아. 와, 근데 반응을 했다, 그래도. 아니, 나 미디움 시켜 너무 작은데, 피자? 너무 아간데, 미디움? 아, 잠깐만. 아, 라지 시키고 그랬나? 아, 잠깐만. 너무 아간데? 아, 잠깐만. 아니, 방송하니까 많이 먹으면 안 돼. 아, 저 원래 혼자 먹을 때 라지 먹어요. 그것 때문에 식건 좋을까봐 혹시 몰라서 미디움 시켰는데 좀 작네, 많이. 보여드릴게요. 와우. 잘 보이죠? 와우. 어? 피클 귀찮아. 디핑 소스를 쫙. 음! 아.
가자. 오케이! 나이스 끄! 나이스! 백승호. 됐다. 아, 아직 안 끝났어. 정우야. 아. 아, 수비 맞았어. 아, 까비, 까비. 아! 아! 정우야! 나이스! 야, 이거지! 야! 야, 이, 야, 이거, 우즈벡 실수 나이스! 와, 정우영 역시! 야, 골 넣는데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맞는다, 진짜. 야, 득점하게 득점하고, 야! 야, 이거, 아니, 씨, 이거 카, 이거 카드. 아니, 이걸 옐로 카드 줘. 야, 레드 카드지, 이거! 아니, 이거 그냥, 공과 상관없이 그냥, 얼굴, 얼굴, 아니, 진짜, 씨. 아, 내가 지금 중국 갈까? 아우, 씨. 어! 해! 카드, 카드! 야, 카드, 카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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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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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카드! 아니, 진짜, 씨, 이거, 지금, 아니, 씨. 아니, 진짜 욕 나오네, 진짜. 아니, 너무하잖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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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끝내! 그렇지. 어, 진짜, 씨. 자, 후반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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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 해! 아니, 이거는, 이런 거는 간, 하면서 아까는 파울을 왜 주는 거야? 아니, 진짜, 씨. 와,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 카드. 어! 야, 카드! 이거 카드! 이거 진짜 카드! 이건 카드! 이건 카드! 그지? 이건 카드 줘야지. 야, 방금은 그냥 밀어버렸는데, 야, 이거 카드, 카드. 그렇지. 카드 줘야지, 이건.
바로 퇴장, 퇴장 가자. 퇴장! 퇴장! 경호도 퇴장 나가. 나이스. 아, 키퍼까지 올라왔어. 아, 잠깐만 진짜. 나이스 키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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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주. 길게, 그렇지, 그렇지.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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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키퍼, 키퍼 나왔어, 키퍼 나왔어. 그렇지. 어, 키퍼, 키퍼. 키퍼 나왔어, 키퍼 나왔어. 파병, 파병호, 파병호. 대한민국 항저우 아시안게임 결승 진출! 이 대 일로 우즈베키스탄을 꺾고 결승 진출했습니다. 야, 한일전. 와, 토요일 한일전. 어, 내가 피자를 못 먹었다니까 후반전에 여러분들. 왜냐면 나 후반전 천천히 먹으려 했는데 이게 경기에 집중을 하니까, 아, 나 진짜 와, 다른 걸 못하겠어 진짜. 여러분들 진짜 꿀, 꿀 날짜 시월 칠일 토요일 밤 아홉 시 한일전. 이거는 레전드야 진짜. 이거는 진짜 다 볼 거야 아마.